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현재 11월 14일 금요일 오전 10시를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장 시작부터 갭하락으로 시작한 주가가 회복하나 싶더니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지금 현재 1% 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분명 어제 셧다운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미국 증시부터 우리가 한번 빠르게 살펴보면 지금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1.65%, 나스닥은 마이너스 2.29%, S&P 500은 마이너스 1.66%로 전부 다 굉장히 큰 하락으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니 셧다운 종료와 함께 연준 주요 인사들이 기준금리 인하가 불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잇따라 내면서 12월 추가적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된 게 좀 큰 영향이 있었는데요. 또한 백악관에서 10월 인플레이션과 고용 관련 핵심 통계가 발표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밝혀주면서 자, 이 경제지표 공백 우려감도 이번 하락에 추가적인 영향을 준 겁니다. 자, 이전에 CPI 발표가 어려울 거라는 얘기는 한번 나왔었는데 고용보고서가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언급은 이번에 처음으로 나와준 거란 말이에요. 자, 이 미국 월간 고용보고서는 정부가 발표하는 지표 중에서도 가장 시장에 민감한 통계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 이 공식 데이터가 공개되지 않는다는 건 현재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미국 증시가 전부 다 이렇게 큰 하락을 만들어내 준 거고 이 내용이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지금 이 하락이 끝일까요? 현재 거론되고 있는 이 AI 거품론으로 인해 예전에 이 닷컴 버블처럼 이 AI도 순식간에 무너지는 걸까요? 아니죠. 자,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AI는 현재 사용되지 않는 곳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보편화가 되어 있는데요. PC는 물론이고 모바일에서까지 AI를 사용하면서 검색 엔진을 대체할 정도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같이 새로운 것들에 적응하기 힘든 노년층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이 AI가 과연 순식간에 망할 수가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다시 차트를 한번 자세히 보면은 제주반도체 오랫동안은 차트가 어떻게 진행됐나요? 좀 크게 보여드리면 자, 이 2만원 선에서 계속 맞고 내려오면서 등락을 반복해 나갔는데요. 자, 6월 한번 좀 크게 보여드리면 자, 6월에 강력한 상승 이후 7월에서 8월 이러한 하락 또는 횡보가 나오게 됐는데 이게 왜 나왔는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6월 말에 급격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개인이 15%, 20% 넘는 상승이 연일 나와주다 보니까 수많은 개인이 이렇게 매수를 했거든요. 자, 이거를 외인과 기관도 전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 하락 또는 횡보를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 앞에서 많이 매수한 개인 투자자분들을 털어내 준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인가? 더 안 올라가는 건가? 이런 심리를 개인이 느끼게 만든다는 거예요. 세력은 개인이 많으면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너무 많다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가 줄 수밖에 없으니까. 자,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 높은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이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앞에 같은 강력한 상승 이후에 하락 또는 횡보 구간이 나오게 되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무조건 그렇게 한다고 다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쉬웠다면 모두가 지금 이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있었겠죠. 우리가 수급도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수급 한번 보여드리면 하락을 이어가던 7월에서 8월 이 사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봤을 때 외인의 매수가 확연하게 줄어들고 중간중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 매도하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건데, 이후에 8월 말부터 이들이 어떻게 해요? 자, 좀만 올라가서 보면은 8월 말부터 이렇게 물량을 늘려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수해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후에 9월 급격한 상승이 나와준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은 이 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자, 쭉 올라가서 한번 보면은 자, 이 10월 14일 있죠. 자, 하락을 시작했던 이때부터는 계속 이렇게 매도를 쭉 이어가 주고 있다가 조금만 더 올라가서 볼까요? 자, 이 10월 30일. 이때는 뭐 하락을 계속하고 있긴 한데 이때는 갑자기 또 매수로 전환하면서 매수 물량을 점점 늘려나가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또 어제부터 다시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오늘 어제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아직 10시밖에 되지 않은데도 벌써 이렇게 매도해 줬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외인들, 자, 이 주 세력의 동향을 꼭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만 하는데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다시 크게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 앞에 횡보 또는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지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상승은 어디까지 만들어지게 될 것인지 이런 걸 좀 빠르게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이 수익을 가져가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 상승, 조정, 상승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패턴 그대로 그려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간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이 저점에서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주게 되면서 자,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그냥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이 수익 극대화 있죠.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한 5% 수익 볼 때 우리는 25%에서 30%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이 사람들이 30%의 수익을 봤을 때 우린 최소한 100% 이상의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이거 좀 따라하기 힘드실 수가 있어요. 이게 맞나? 얘가 정말 미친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하시게 될 텐데, 저는 여태까지 이 타점들 있죠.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좀 밀리고 실제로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이 전부 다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좀 바꿀 겁니다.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자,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있죠. 자, 이거를 어떻게 드려야 여러분이 저를 잘 따라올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자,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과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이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처음에 공개로 만들어 놓으니까 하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걸 어쩔 수 없이 초대 방식으로 좀 변경을 했어요. 잠시 제 연락처 하나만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 010-7344-8104. 자, 제 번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모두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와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 딱 하나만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이렇게 계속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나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까지 알려주려고 하는 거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죠? 뭐 저 혼자 해도 되긴 됩니다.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 이때 주식하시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때 주가가 엄청나게 크게 빠지면서 저도 큰돈 잃어봤습니다. 그때는 뭐 이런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요. 저 혼자서 그냥 이 책을 보면서 투자를 이어갔었어요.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땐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 처음에는 이 바이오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었죠. 그런데 오히려 저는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훨씬 더 많이 투자했습니다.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배달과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 있죠. 즉 골판지 회사도 함께 급등을 만들어 줬습니다. 제가 이것들로 계좌를 회복해냈는데 왜 아까 전에 좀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린 거냐면, 자, 이 종목들을 찾는 과정이 정말로 어려웠다는 거예요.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종목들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자, 제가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하셔야 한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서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도 듣고 보면서 배울 선생님. 자, 이것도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것과 동시에 파트너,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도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로워요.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해를 볼 확률, 이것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알찬 종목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린이의 파트너 수익주는 주파수였습니다.